보는 듯한.
웃어요? 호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간부터 해서 제가 블로그 운영하는 법하고 카페 운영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모바일로 하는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폰에 블로그 앱을 설치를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돼요. 이제 밑에 하단 쪽에 보면 이웃 새 글이 있고, 이웃 새 글은 이제 저랑 이제 서로 이웃 되신 분들, 그리고 이웃이 되신 분들의 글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몽땅 커피 쪽을 들어가면 자신의 일상을 그냥 소소하게 남기고 일기식으로 남기시는 거예요. 사진하고 글, 사진과 함께 글. 그래서 보면은 흑돼지 고깃집으로 이런 식으로 맥주집에서 맥주 한잔하고, 여기서 이제 하단 쪽에 보면 이제 하트 모양하고 이제 대화 글 모양이 있어요. 이 하트는 이제 공감하기고, 이제 댓글은 이거 소통의 방식이에요. 이웃을 계속 이제 꾸준히 소통하면서 늘려가는 건데, 저는 이제 댓글은 이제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맥주 한 잔 너무 마시고 싶네요. 되게 간단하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보내면 그 사람 이웃의 글에 대해서 저의 댓글이 올라와져 있는 거죠. 네. 지금 제가 공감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댓글을 달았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여러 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 글을 읽다 보면 도움이 되는 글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단 쪽 두 번째 추천을 보면 이제 추천할 수 있는 좀 이렇게 강추할 수 있는 글들이 있어요. 카테고리가 책, 영화, 미술, 공연, 전시, 음악, 드라마, 연예인, 만화, 방송, 일상, 육아, 결혼, 반려동물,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사람들 이제 흔히 저희 상위 노출이라고 하죠. 상위 노출된 글들이 이제 추천 목록을 많이 들어와요. 예를 들어서 영화 쪽을 보면, 여러 영화들이 나와 있고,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건 이제 로고 애니 이런 것도 좀 많이 재밌더라고요. 아이들하고 같이 보스 베이비를 아이들하고 같이 갔다 온 거. 그러면서 이제 정보도 같이 나누고, 그 다음에 어떤 할인 혜택이 있는 건지, 시간도 그렇고, 그런 부분을 깨알같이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글쓰기는 여기 보시면 맨 위에 보면 이거는 이제 카테고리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카테고리고, 예를 들어 내게 하는 질의응답이다. 제목이 내가 하고자 이 항목에 집어넣고 싶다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누구인가 라고 제목을 쓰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누구입니다 라고 표시하는데, 이 나는 누구입니다. 이제 이 부분을 강조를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눕힐 수도 있고 밑줄을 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글씨 크기를 크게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이 다운 보면 나는 누구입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이런 표시도 있고요. 나는 누구입니다. 끝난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나는 누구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보면은 이제 각각 다르죠. 이렇게 보시면 다릅니다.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시각을 시각화시키는 게 다양해요. 또는 여기 보시면 이모티콘 모양으로 되는 게 있는데, 이모티콘을 저희가 또 쓸 수가 있습니다. 나 카톡에서 쓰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라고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표정의 이모티콘을 고를 수도 있어요. Thank you 이렇게. 네.
그리고 뭐 옆에 이렇게 점점점으로 돼 있는 거 보면 링크를 올릴 수도 있고, 장소, 뭐 예를 들어서 장소는 예를 들어서 경복궁 이라고 치면 이렇게 링크가 됩니다. 링크가 이제 글을 올리게 되면 요 글이 터치하게 되면 지도로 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입니다. 작성을 취소하고, 그 다음에 내 소식이에요. 내 소식은 이웃들이 제 글을 보고 반응을 한 겁니다. 보면은 이제 공감을 해주신 분, 그 다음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 매일 계속 있습니다. 이게 거의 몇천 개가 될 거예요. 지금은 몇천 개가 계속 달아주고 달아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은 제 블로그입니다. 제 블로그고, 블로그는 이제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전체 글로 보면, 전체 글을 보면 제가 총 쓴 글 개수가 나와 있어요. 545개. 그리고 각각 카테고리에 따라서 글 개수도 달라지고요. 아무튼 지금 모바일로 블로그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구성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기본적인 블로그 모바일 편 블로그 부분을 설명해 드렸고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웃어요 호야였습니다.